소리도 엄청나게 꾀꼬리 같다.
Hi. To get started, download the Google Home app on a phone or tablet.
발음도 좋니 넌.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가정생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제품은 구글에서 만든 네스트 허브예요. 이쁘죠? 네스트 허브와 같은 디스플레이가 달린 에이아이 스피커가 스마트홈에 추가되면 조금 더 근사한 비주얼을 보여줄 수 있어요. 전자액자 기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유튜브 영상도 보여줄 수 있죠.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구글, 슬기로운 가정생활 유튜브 틀어줘.
슬기로운 가정생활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재생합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가정생활에 오신 것을. 하지만 이 네스트 허브는 피디님 거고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바로 네스트 미니예요. 네스트 허브는 피디님이 유튜브 수익 나오면 사주신다고 했거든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상을 아주 많이 오래. 지난 영상에서 갤럭시홈 미니를 소개해드리면서 제품을 구입하려면 중고시장을 찾아봐야 하는 불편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요. 갤럭시홈 미니를 구하기 어렵다면 구글홈 미니나 네스트 미니를 구입해서 SmartThings 환경에서 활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 약간의 공을 들이면 네스트 미니를 SmartThings에서 음성 알림을 받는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설정 방법이 초보자들에게는 어렵기도 하고 서버 역할을 하는 장치까지 필요해서 경제적인 부담도 있어요. 게다가 최근에 이 동작을 가능하게 했던 커넥터를 제작하신 개발자분의 사정으로 커넥터가 더 이상 배포되지 않아서 이게 더 어려워졌다고 하네요. 오늘 제가 가져온 것은 네스트 미니, 구글홈 미니의 다음 세대의 버전이죠. 지금 국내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기는 한데 좀 비싸요. 이게 무려 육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국내에서는 회색이랑 검정색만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산뜻한 코랄 색상의 네스트 미니를 준비해봤어요. 해외 구매를 해서 받은 제품이고요. 오늘 여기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는 일 세대에 비해서 조금 더 커지고 고급스러워졌어요. 자, 이제 내용물을 한번 볼게요.
자, 보면 본체와 전원 어댑터 그리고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일 세대와는 달리 십오 와트의 디씨 전원으로 변경되면서 단자가 이렇게 변했는데요. 해외에서는 이 단자를 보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을 넣은 것으로 착각했던 해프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작에 비해서 외관상 좋아진 점이 있는데요. 뒷면을 보면 이렇게 바로 벽걸이가 가능한 구멍을 만들어줘서 벽에 부착해서 사용이 가능해졌어요. 이전 버전은 벽에 붙이려면 마운트를 추가 구매했어야 되는데 이제는 못만 딱 박으면 쉽게 벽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네스트 미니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원 어댑터를 네스트 미니에 연결해 두고요. 앱스토어에서 구글홈 앱을 받아서 설치한 다음 왼쪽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기기 설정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집의 새 기기 설정을 선택해 주시고 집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르면 주변 기기를 검색하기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앱에 나온 대로 설치 과정을 쭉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만약에 네스트 미니를 초기화해야 한다면 네스트 미니의 마이크를 끄고 한가운데 영역을 길게 누르면
You're about to completely reset this device. Release.
네스트 미니에서 초기화를 한다고 알려주는데요. 그대로 손을 쭉 대고 있으면 초기화가 시작됩니다. 설정을 마치면 네스트 미니 사용 방법을 알려주는 튜토리얼이 나오게 되는데요. 일 세대보다 좋아진 점 두 가지가 보여요. 일 세대는 장치 왼쪽과 오른쪽의 인식 영역을 모두 길게 눌러야 일시정지가 되었기 때문에 제어가 쉽지 않았었는데요. 이 세대는 한가운데를 누르면 일시정지를 해줄 수 있게 되면서 훨씬 쉽게 기능을 쓸 수 있게 됐죠. 두 번째 좋아진 점은 네스트 미니에 손을 대면 볼륨 조절 영역에서 불이 들어온다는 점인데요. 일 세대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볼륨 조절 터치 영역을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는 점을 기억하실 거예요. 네스트 미니도 제가 좋아하는 기능을 쓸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네스트 미니는 집 밖에서 방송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집 안에서 방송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음성으로 명령해야 하는 단점이 있어서 조금 아쉽네요. 오케이 구글, 밥 먹어라고 방송해줘.
네, 지금 방송 중입니다.
식사 시간이에요.
오케이 구글, 룰루랄라 라고 방송해줘.
네, 지금 방송 중입니다.
룰루랄라. 결과가 다르죠? 네스트 미니에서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인식하면 지정된 멘트가 나오고 그러지 않을 때는 녹음된 음성을 들려주는 동작이에요. 이번엔 전화 찾기 기능도 한번 써볼까요? 오케이 구글, 내 전화기 찾아줘.
에스엠 지구칠칠엔 위 벨소리를 가장 크게 울려서 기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울릴까요?
네.
네, 이제 휴대전화에서 벨소리가 울릴 거예요.
문제없이 잘 되네요. 그런데 구글에서 만든 네스트 미니가 SmartThings에 연결이 될까요? 전편에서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요. SmartThings의 장치를 구글홈으로 가져와서 사용하려면 약간의 설정이 필요합니다. 지금 네스트 미니의 SmartThings 장치들을 가져와서 제어하는 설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앞서 장치를 추가했던 것처럼 앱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기기 설정을 누른 다음에 이미 설정된 기기가 있습니까? 라는 항목을 선택하면 새 서비스 추가 영역에서 SmartThings를 찾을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찾아가려면 한참 내려가야 하니까 검색 기능을 활용하는 게 좋겠죠? SmartThings를 선택하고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서 로그인하면 SmartThings에 연결된 장치들을 구글홈 앱에서도 만날 수 있게 되는데요. 연결이 되면 구글홈 앱에서 SmartThings에 연결된 장치를 제어할 수 있어요. 이렇게 SmartThings에 연결된 장치를 구글홈 앱에서 켜고 끄는 동작이 가능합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모든 장치가 한꺼번에 넘어오기 때문에 장치 개수가 많은 경우에는 구글홈에서 가상의 집을 하나 더 만들어서 사용하지 않는 장치들을 격리시켜 두거나 실수로 작동하지 않도록 이름을 변경해야 하는 점이 되겠네요. 음성으로 제어하는 것도 가능해요. 먼저 갤럭시홈 미니로 제어를 해볼까요? 빅스비, 스탠드 켜.
네, 스탠드를 켤게요.
빅스비, 스탠드 꺼.
네, 스탠드를 끌게요.
이제 네스트 미니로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스탠드 켜.
네, 스탠드의 전원을 켭니다.
오케이 구글, 스탠드 꺼.
네, 스탠드의 전원을 끕니다.
이렇게 SmartThings 환경에서 제어를 할 수 있는 스탠드지만 구글홈에서도 작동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음, 왠지 이렇게 둘이 놔두고 있으니까 갤럭시홈 미니가 구글홈에 명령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어지는데요. 갤럭시홈 미니에서 음악을 틀어달라고 해볼게요.
오케이 구글. 조용한 음악 틀어줘.
조용한 음악 콘텐츠를 유튜브 뮤직에서 재생합니다.
이렇게 갤럭시홈 미니로 네스트 미니에게 명령을 해볼 수도 있어요. 네스트 미니에서 SmartThings 장치를 가져와서 사용하게 되면 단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서버를 하나 더 거쳐서 제어를 하다 보니까 속도가 다소 늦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장치를 제어할 때 갤럭시홈 미니 쪽이 조금 더 빠르게 제어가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SmartThings 장치들을 구글홈에서 제어하려고 하는 이유는 에이아이 스피커의 음성인식 성능에 따라서 별도의 선택지를 가지고 있어야 하는 슬픈 현실 때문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갤럭시홈 미니의 음성인식 성능이 구글홈보다 훨씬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 갤럭시홈 미니가 음성인식률이 떨어지면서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음성인식 장치를 갤럭시홈 미니에서 구글홈으로 바꾸기도 했었습니다. 갤럭시홈 미니는 가격이 다소 비싸기도 하고 시중에서 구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음성 알림 쪽은 갤럭시홈 미니가 담당을 하고 음성 제어 쪽은 쉽게 구매가 가능한 구글홈에서 제어하는 방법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오늘은 네스트 미니를 SmartThings 환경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편에서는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인 SmartThings 환경의 네트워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